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43편 1절에서 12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주님을 의뢰하는 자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43편 8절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핍박의 상황에서 마음을 일정하게 가지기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어제까지는 믿음으로 확신을 했다가도 오늘은 마음이 한정없이 가라앉아 절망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핍박에 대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응답이 오래 지체되면 신앙에 대한 자신감마저 잃어버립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도에는 응답이 되는 것 같은데 왜 내 기도에는 주님이 침묵하시는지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합니다. 내 기도, 내 간구, 내게 응답하소서라는 말로써 주님께서 자기를 주목해 주시기를 하소연합니다. 그런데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생각이 마음에 찾아듭니다. 주님의 응답이 늦어지는 이유가 원수 탓만 아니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입니다. 지금까지는 원수에게 모든 초점이 맞춰져 그것만 해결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자기는 진실하고 의롭기에 주님도 주님의 진실과 의로 자기에게 응답해달라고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원수의 핍박이 자신의 죄 때문에 찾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갑자기 주님의 심판이 두려워집니다. 순간 다윗의 기도 내용이 바뀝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하지만 주의 눈앞에는 누구도 의롭지 않기에 주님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자기 죄 때문이 아니어도 마땅한 태도입니다. 이런 사실이 느껴지면서 다윗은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기 자신이 의로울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인 것을 주 앞에 인정합니다. 다윗은 주의 눈앞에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벗고 다시 간청의 기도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다시 원수로 인해 어둡게 보내온 세월의 생각이 함몰됩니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원수가 나를 암흑 속에 두었다는 것은 원수로 인해 마음이 우울하고 모든 소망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현실의 형편에 주목하면 원수밖에 안 보이고 심령의 참담함밖에 느낄 수 없습니다. 앞을 보아도 어둠이고 옆을 보아도 길이 안 보입니다. 원수가 크게 보일 뿐 아니라 원수로 인해 온통 삶이 덮여버려서 다른 좋은 것들까지 즐기지 못하고 창살 없는 어두운 감옥에 스스로 갇힙니다. 신앙의 체력도 바닥이 나서 인내의 한계에 부딪히고 마음이 속에서 참담해집니다. 어둠밖에 안 보일 때 다윗이 신앙의 습관대로 한 일이 주님이 과거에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지난 삶에 행하신 주님의 역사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그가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이 그때 역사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에 기록된 역사를 따라 지금 자기에게도 일해 주시기를 바라는 갈증이 느껴져서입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그가 주님의 옛 일을 기억한 것은 매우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는 주님이 말씀을 사모하고 헐떡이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형편이 어렵다고 그것만 주목할 것이 아닙니다. 고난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핍박의 세월이 얼마나 되었는지를 헤아리기보다 주님이 행하신 옛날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이 암흑에서 소망으로 바뀌는 계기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 백성은 개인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책임지시는 주의 종이라는 사실을 늘 생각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이 혼자서는 두려움에 휩싸이지만 자신이 주의 종임을 알고 오직 주를 주목하고 주를 의지하면 주님께서 상황을 이끄십니다. 종에겐 주의 명령만 있으면 됩니다. 종은 삶을 선도하지 않습니다. 종이 바랄 것은 아침마다 주의 지시를 받는 것입니다. 이는 종에게는 하루 할 일이 자기 계획에서 나오지 않고 주의 명령과 인도하심으로 짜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인도하심에 자기 영혼을 통째로 드리는 것이 주의 종이 가지는 가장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에서 마음의 수련을 하듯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의 수양과 경건을 위해서 읽지 않습니다. 인생의 주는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매일 말씀을 배달해 주시는 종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앉는 것은 주 앞에 종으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하루에 할 일을 지시받고 길을 안내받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은 후에 짧게라도 반드시 기도로 주님의 말씀에 응답해야 합니다. 세상 상사의 지시에도 답으로서 순종을 표현하는데 주님께는 더욱 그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말씀하시는 주님께 대한 존중이고 주님께 충실한 종의 바른 태도입니다. 다윗이 옛 일을 기억할 뿐 아니라 아침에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는 신앙을 회복하고서 자기 영혼을 주님께 드린다고 고백하고 나자 핍박의 상황에서 몸부림치던 그의 모습이 바뀝니다. 우선으로는 원수를 대처하는 그의 모습이 변합니다. 전에는 원수만 보면 심령이 상하고 마음이 속에서 참담했습니다. 자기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원수에게서 건져주시길 주님께 맡기고 주께 피하여 숨었다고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그리고 이제 다윗의 관심사는 더는 원수가 아닙니다. 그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자기 앞에서 자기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영을 보는 눈이 열립니다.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신 영이 자기를 공평한 땅, 즉 인생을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그리고 그의 간구의 절정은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입니다. 마침내 다윗의 간구가 자기 인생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어려움을 통해 주의 이름이 기억될 일이 일어나길 기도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주를 섬기는 종의 바른 기도입니다. 이제 다윗은 원수로 인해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주의 종이라는 신분을 확실하게 깨닫고 주님께서 원수를 끊어주시고 자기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이것은 주의 종으로서 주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너무도 당연하게 요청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다윗은 왜 원수가 멸해져야 하는지 마땅한 이유와 명분을 얻어 기도한 것입니다. 마지막 다윗의 외침, 즉 나는 주의 종이니다 라는 외침이 주님을 움직입니다. 주님이 자기 종을 살아나는 길로 인도하시고 원수에게 보수하십니다. 나는 주님께 어려움을 토로할 때 내가 주의 종인 사실을 깨닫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려움을 벗어나고 싶은 바람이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는 명분과 연관되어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과거에 개인으로 살다가 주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몸의 지체가 된 것이 지금의 우리입니다. 다시는 우리가 개인으로 고통하는 과거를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라는 간결한 외침이 하나님을 일으키고 일하시게 합니다. 주님과 나는 하나입니다. 주님, 저는 주의 종입니다. 신앙을 지키며 주님 뜻을 따르려 할 때 제가 주님의 종이기에 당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옛날 개인으로 살던 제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의 종으로 주님께 삶을 맡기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